안녕하세요. 이비엔 주민방송단 아나운서 양순녀입니다. 오늘 어르신 사랑방티비 첫 번째 문을 제가 열었는데요. 그분들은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다, 아름답다, 노래를 통해서 행복을 찾다, 청춘의 열기가 가득하다는 그 현장의 열기로 떠나보실까요? 바로 여긴데요. 한번 들어가 볼까요? 이 합창단 멤버가 모두 몇 명이나 되시나요?
지금 한 오십, 한 사 명 정도 될 것 같아요.
굉장히 많이 계시네요.
네네, 네네.
네. 연령대는 어떻게
연령대는 저희가 이제 그 구립에 이렇게 정했을 때는 정해져 있었거든요. 근데 이제 우리가 구립은 젊은 아우들한테 예, 물려주고, 어, 그리고 이제 너무 거기서 있다가 노래는 하고 싶고 갈 곳은 없어.
육십까지인가요, 거기가?
그래가지고 이걸 만든 게 이제 성장님이 무슨 뭐 노인네 합창단이냐 청춘으로 하자 해서.
김우영 청장님이 이게 명명해 주셨어요. 이름까지 청춘으로. 그래서 나이는 먹었지만 아직도 청춘 같은 마음으로 그렇게 <laughs> 노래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그 노인 대회 또 어버이날 그런 때 나가서 열심히 저희가 그 노래로 봉사하고 있습니다.
노래를 하시니까 음. 어떤 점이 좋으신가요?
노래를 하게 되면 우선 마음이 즐거워지고 또 행복하면서 저희들이 노래를 함께 한 목소리로 화합을 하다 보니까 또 자세도 굉장히 그 바로 세워야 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저희 합창 단원들은 이 뱃살에 대한 고민이 없습니다.
첫째는 이게 합창이라는 게 목소리도 화합이 돼야 되지만 전체적인 분위기가 가족 같고 언니 동생 같이 서로 사랑해주고 위해주고, 안 오면 그 자리가 비어있으면 왜 안 하느냐, 뭐 챙겨라, 빨리 전화해봐라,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가족, 가, 집에 가면 가정이 있어 행복하지만 나오면 이 청춘 합창단이 있어가지고 저희는 너무너무 행복하고 즐겁고 그래요.
그 지휘자 선생님 자랑이 있으신가요?
지휘자 선생님은 상당히 열정적이세요. 저희 합창단원들 한 사람 한 사람 파트별로 아주 연습도 열심히 해주시면서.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어, 지휘자님 인상이 굉장히 좋으신데요. 네. 잠깐 인터뷰 부탁드립니다.
해야 될 것 같은데.
아, 네, 본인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네. 네, 저는 은평 청춘합창단의 지휘를 맡은 문재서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그 우리 청춘 합창단의 자랑 한마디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아, 제가 배우는 건요, 항상 이분들이 열정이 넘친다는 거예요. 예, 한번 눈이 엄청 왔는데요. 학교에서 교장 재량 휴교였어요. 그래서 저는 이제 전화가 오겠지 했어요. 아, 오늘은 쉬겠습니다. 근데 다 오셨더라고요. 예, 그리고 소프라노 파트장님은 그 아이쟁을 이렇게 끼고 오셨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제가 아, 이렇게 살아야 되겠구나 배웠습니다. 예. 항상 그 열심히 하시려는 그런 열정들. 예. 그리고 뭐 틀려도 계속 계속 하시겠대요. <laughs> 제가 그런 부분을 늘 배웁니다. 예. 감사합니다.
저도 은평구립 합창단원으로 활동을 몇 년 했어요. 예, 그러다가 이제 나이가 또 돼서 어, 나왔습니다. 그리고 언젠간 청춘 합창단의 멤버가 돼야지 하고 기다리고 있는데 아, 아직 실력을 좀 더 쌓아서 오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여기 이렇게 와 보니까 정말 청춘이라는 그 단어가 잘 어울리는 그런 분위기라고 느꼈습니다. 뭐 연세가 대략 어느 정도 되는 거 제가 알고 있는데요. 전혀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다는 걸 오늘 느끼고 갑니다. 여러분 협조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청춘 합창단 화이팅!
어르신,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은평구청 어르신복지과의 남궁설 주무관입니다. 앞으로 저희 어르신복지과에서는 한 달에 두 번 어르신들께 필요한 깨알 같은 생활정보를 하나씩 소개해드릴 예정인데요. 오늘은 기초연금에 대한 정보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 이 방송을 보시는 어르신 중에서도 이미 기초연금을 받고 계신 분들이 많으시죠?
기초연금은 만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들의 안정적 노후 생활을 위해 지급되고 있는데요. 다음 달 사월부터 기초연금이 인상된다고 합니다. 좋으시죠? <laughs> 기존 기초연금 수급자 중 소득 인정액이 오만 원 이하에 속하는 어르신들에게는 최대 삼십만 원을 드리고요. 그 외 수급 어르신들은 최대 이십오만 삼천칠백오십 원으로 인상될 예정입니다. 어, 이미 기초연금을 받고 계신 어르신들은 별도로 신청하실 필요 없으시고요. 아직 기초연금 혜택을 못 보고 계신 분들은 가까운 동주민센터나 국민연금공단 지사에 방문하셔서 꼭 신청하세요. 그러면 어르신들 항상 건강하시고 다음에 또 좋은 정보 들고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은평구 보건소에서 근무하고 있는 이승환입니다. <clears throat> 오늘 제가 나온 이유는 바로 어르신들에게 건강상식을 알려드리고자 나왔습니다. 혹시 노로바이러스라고 아시나요? 노로바이러스. 자막에 나갈 겁니다. 식중독의 한 종류인 노로바이러스는 급성 위장염을 일으키는 전염성이 아주 강한 바이러스입니다. 우리가 흔히 식중독하면 언제 많이 걸릴까요? 머릿속에 여름이라고 다들 생각하셨죠? 식중독은 여름, 겨울을 가리지 않고 늘 발생하고 있습니다. 식중독의 한 종류인 이 노로바이러스는 최근 오 년간 여름, 그러니까 칠, 팔, 구 개월 동안, 삼 개월 동안 단 한 건만 있었을 뿐 오히려 겨울에 많이 발생하고 있답니다. 그럼 이건 무엇을 의미할까요? 날씨보단 우리의 습관에 따라서 식중독이 발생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서 우리는 노로바이러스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째, 채소, 과일은 깨끗한 물로 씻고 드시기 바랍니다. 예전에 저희 아버지도 길 가시다가 쑥이라고 그냥 뜯어 드시고 그러시던데 절대로 그러시면 안 됩니다. <laughs> 둘째, 생식은 되도록 자제해 주시고요. 팔십오 도 이상, 시간은 일 분 이상 가열하고 드시기 바랍니다. 셋째, 물은 끓여서 따뜻하게 드시면 좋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제일 중요하고 가장 쉬운 일입니다. 바로 손 씻기입니다. 손에 물을 묻히고 비누칠을 하고 물로 씻어내면 가장 손쉬운 예방 방법입니다. 단, 비누칠을 하실 때는 이십 초 이상 거품을 내면서 구석구석 닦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깍지도 하셔야 되고 등, 손톱 이십 초 이상. 이상 다음에는 더 유익한 정보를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사랑방 티비로 청춘 합창단을 만나봤는데요. 노래와 함께하는 이분들의 삶은 언제나 청춘인 것 같아요. 지금까지 은평 어르신 사랑방티비 양순녀예요.